태양을 초점으로 하는 포물선 궤도에 운정한다. 자, 태양 얘를 만약에 F라고 잡은 거야. 그치? 자, 이렇게 잡았을 때 오른쪽 그림같이 태양과 혜성을 잇는 직선이 포물선의 축과 육십 도의 각도로 이룰 때 혜성이 태양에 가장 가까웠을 때 혜성과 태양 사이의 거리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야. 그치? 맞습니까? 오케이. 자, 그러면 우선은 얘네들을 좌표 평면에 갖다 놓으면 X축, Y축이 될 거고요. 그치? 자, 이 식을 y제곱은 사 피엑스라고 하는 거지. 그치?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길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, 자, 얘를 p가 p, 영이라고 했을 때 이 준선은 x는 마이너스 p가 될 거야. 그치? 맞아요? 오케이? 그럼 결국 요 길이가, 이 길이가 내가 원하는 여기서 오에프의 길이가 혜성과 태양 사이의 거리잖아. 그치? 그러면 이 전체의 길이를 안다면, 맞습니까? 전체의 길이를 안다면 나머지 문제는 해결이 되겠지요. 그쵸? 자, 어쨌든 이 길이는 얼마야? 그냥 사 곱하기 십의 십 제곱의 형태가 되는 거고, 자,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갖다 놓을 거야. 그러면 요 점이 혜성을 A, 태양 F, 준선 요 점을 에이치 원과 에이치 투라고 잡을 거야. 에이치 원, 에이치 투. 직각, 직각. 그러면 그림은 조금 이상하지만 이렇게 그렸을 때 여기가 육십 도이기 때문에 여기도 몇 도? 육십 도가 될 거야, 얘들아. 그쵸? 그럼 요 길이는 얼마였어? 사 곱하기 십의 십 제곱 킬로미터면 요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? 이 곱하기 십의 십 제곱이 되는 거지, 그치? 맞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에이치 투 에프라는 길이는 위에 있는 사 곱하기 십의 십 제곱에서 이 곱하기 십의 십 제곱을 빼주는 게 되는 거네. 그치? 맞아요? 오케이? 결국 얼마? 이 곱하기 십의 몇 제곱? 십 제곱의 형태가 되겠더라 라는 거지. 그치?
맞습니까? 이 에이에프라는 길이가 사 곱하기 십의 십 제곱이면 여기서 수선의 발 내려그면 얘와 얘의 길이의 비는 일 대 이가 되는 거잖아. 그치? 그럼 이 곱하기 십의 십 제곱, 즉 전체 길이 사 곱하기 십의 십 제곱에서 이 곱하기 십의 십 제곱을 빼준 이 길이가 바로 에이치에프라는 길이가 되는 거고, 그치? 얘를 뭘로 나눠주면 돼? 이로 나눠주면 우리가 원하는 십의 십 제곱, 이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태양과 행성 사이에서의 최단거리가 되는 거지. 이해갑니까?